자식이 시작하자마자 시청자들한테 fuck you 날려?
응.
나쁜 놈이구만. 몸도 얼굴도 마음도 나쁜 놈, 손도 나쁜 놈.
맛있었어요. 야, 나 뻑켜 부분 다 잘라줘.
왜? 싫어.
제발요, 선생님. 야, 어차피 그거 십오 초 지나서 어차피 노땅 먹어서 사, 그래서 삭제해야 돼. 따라와. 현재 오십이 초가 지났습니다. 저는 깨작깨작 먹을 수밖에 없고요. 저도 그러고 싶지 않습니다. 왜냐면 지금 이 꼴 많아 보이는데 적습니다.
씨, 구, 소스만 많고 면은 적어. 니 때문에 지금 이 탄이랑 산산 합치면 니 때문에 지금 이십 분을 넘었다.
개꿀 아닌가? 영상 세 개 건졌다.
으.
그 그룹 빙봉.
근데 이거 보는 시청자는 지금 지루할 테다. 니 때문에 아까 십오, 십오 분이나, 니 때문에 아까 십삼 분, 십삼 분, 십이 분 이것 때문에 지금 십 분, 이십, 이십오 분 넘었다!
어쩔 티비.
짜잔!
티비. 아, 나, 아, 나 뻑한 부분 다 잘라야 돼. 나 이제 그만 먹을래. 먹을 수 있는 게 없거든. 그럼 탕수육을 먹으면 되지.
난 그만 먹을래. 먹을 수 있는 게 있어.
그럼 먹어?
<laughs> 씨.
난 탕수육 한 입만 먹고 난 끝내야겠다. 사이코패스가 탕수육을 먹는 방법.
그건 그냥 일반인이잖아.
씨. 뭔 뜻인지 알았다. 푹! 냠냠냠. 살코기. 푹! 피.
그런 뜻이야?
거의 그런 뜻일걸?
응?
누가 봐도 씨.
오늘은 돼 살코기를 먹어볼 거예요. 여기 딱 이거 나올 것 같아. 돼지가 동족 상자를 하는 류류 큐큐. 저는 다 꿰뚫어보고 있습니다. 여기 이마박에 천년 없죠?
뭔 소리? 갑자기?
너 뇌절하고 싶다 했잖아.
응.
우리 다 함께 뇌절을 하자. 그럼 세상이 폭발한다.
이러다가 예.
노딱 받아요.
노딱 말고
노딱 노딱 노딱. 야, 너, 야.
거의 치료 받을 것 같아. 지도하라고. 그러니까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자식아 멈춰! 멈춰! 이러다가 시청자 지도만 받아!
해치웠나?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내가 끝낼 거야.